저희 남편은 집안일을 좋아합니다.
여보, 집안일은 이렇게 해줘야 돼.
어?
매우 즐기는 편이죠.
이 감성 모르는 난 나가라. <laughs> 여보, 내가 밥돌이야? 어머님이 이러면 주방에 평생 산다 그랬어. 이러다가 내가 주방에서 평생 산다 그랬다고. 장모님이 그러셨다고. 근데 나는 그게 좋아 사실.
그런 저희 남편의 꿈은 주부입니다.
그게 좋단 말이야. 단지 이제야 깨달아요.
이렇게 집안일을 좋아하는 저희 남편이 요즘 들어 일에 치이고 가사노동에 치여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뭔지 내가 못 산다 못 살아. 책상 정리도 좀 하면서 살아야지.
왜 못 살아? 왜 못 살아?
정리는 맨날 안 하고 자지구레한 거 맨날 그냥 갖다 놓기만 하고. 진짜 못 산다 못 살아. 빨래를 해야겠어요.
집에 가서도 빨래해야 되잖아.
그래도 상관. 세상 모든 집안일을 위해 Love and peace.
아, 정말 많이 힘든가 봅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지치고 힘들 때 얘기
남편 호강시켜주기 프로젝트.
언제나 네 곁에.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아침밥을 해야 되거든요. 제가 안 해서 그렇지 하면 또 잘한단 말이죠. 아침밥 메뉴는 참치마요입니다. 후다닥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빨래부터 돌릴게요. 빨래도 널어야 되니까 빨래부터 돌리고. 뭐 그렇게 빈둥거리기만 하면 곤란하지. 꿀 정리도 안 하고 이게 뭐야.
요거 있잖아.
니 알아서 해라. 난 밥한다. 밥, 밥, 띠라랍. 참치마요. 참치마요.
양파 이런 건 없어요, 여보?
아, 맞다. 양파가 없잖아, 집에 근데. 아, 양파가 있었어야 되는데. 아, 뭐가 빠졌나 했더니. 아, 미안합니다. 제가 미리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네요. 하지만 제 마음 아시죠?
응.
또 이렇게 쫙 그리고 과연. 아, 안 되네요, 이승훈 씨. <laughs>
어.
아, 됐어?
어.
오, 역시. 이게 여보 거는 이쁘게 뿌릴게. 여보, 나 짱이지? 진짜 짱이야? 이제 먹어보자.
나 약간 몸살 난 사람처럼 몸에 기운이 없어요.
아프지 마. 내가 오늘 다 할게. 어, 내 거 좀 짜다.
내 것도 짠 거 아니야?
먹어봐. 짜?
안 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거짓말.
맛있다니까?
솔직하게 얘기해봐.
맛있어.
안 짜?
응.
음. 맛있게 먹었어?
응. 고마워, 여보.
여보, 수염 밀어야겠다. <laughs> 너무 따가워, 머리. 여보, 지금 좀 기력이 없으니까 비타민 B를 좀 먹어야 돼. 활력이 나게 하는 비타민 B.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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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둬. 내가 할게.
왜? 청소해야지.
청소 내가 할게. 저 화장실 청소도 오늘은 나한테 맡겨, 여보.
아니, 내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여보. 화장실 청소도 나에게 맡겨.
여보, 나 휴대폰 좀.
어, 장, 장 보러 가기 전에 가전을 좀 구경하러 왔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너무 좋네요.
<laughs> 좋아, 좋아.
좋죠? 좋음을 온몸으로 표현해보세요. <laughs>
오, 사람들이 왜 사는지 알겠다.
여보, 내가 맨날 해줄게. 가전을 다 보고 나왔습니다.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뭐 먹고 싶어?
뭐 먹지?
아니 근데 여보, 내가 사실은 만들어 주려고 했는데 내가 조금 귀찮네?
응. 응.
그래서 사주려고. 여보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거.
어, 뭐 먹을까? 쌀국수 먹을까?
쌀국수 시키겠습니다. 여보, 내가 여보를 위해 시켰어. 여보가 요새 기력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아, 마늘보쌈으로 시킬걸.
아,
그런 것도 생각 못했어, 여보?
근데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느끼는 게 있어.
뭐?
내가 진짜 여보를 많이 부려먹어.
<laughs> 왜?
<laughs> 뭐 하면서 자꾸 여보 이것 좀 해, 이것 좀 해, 이게 여기까지 지금 차올라. <laughs> 내가 완전 습관이 됐나 봐. 어떡해. 어, 우리 애기 미안해.
괜찮아, 여보. 이런 깨달음의 순간이 오는 법이야.
<laughs> 그래, 못 깨달아서 사는 사람도 있는데, 그치?
그러니까.
여보도 가만히 있어, 그냥. 내가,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배고파요? 원해요? 보쌈 원해요?
원해요.
더 크게.
원해요.
보쌈이 너무 먹고 싶은 사람 머리 위로 동글뱅이. <laughs> 아, 설마, 설마 나였어? 아,
왜?
탄산수. 미안해.
나, 나 뭐 안 시킨다 그랬지 않았어, 오늘?
됐네. 제가 경솔했습니다요.
슈.
슈.
여보, 내가 안마해줄게.
응? 그래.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제가 고객님을 케어해드리겠습니다.
그래 그래. 아.
<laughs> 이런데 잘 풀어줘야 돼, 이런데.
아.
<laughs> 다리를 시원하게. <laughs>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시원하죠?
네.
다리가 굉장히 기시네요.
이게 뭐 하는 거야?
시원해?
<laughs> 시원하다 시원하다.
자, 이제 발 마사지 넘어갈게요. 스멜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시원하죠?
어 시원하다 시원하다. 그냥 때리고 싶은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여보, 여기도 잘 풀어줘야 여보가 다리가 안 아파. <laughs> 손님 아프시면 말씀해주세요. 좋으세요?
네, 좋아요. 엄마 아프리카.
원래 손이 제일 좋아요. 제가 마사지를 한 이 년 정도 배웠거든요. 유튜브 보고.
배우는 거 본 적이 없는데.
힘들고 지칠 땐 저에게 기대시면 됩니다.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아, 여기 서비스가 장난 아니네.
<laughs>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손잡아줄게. 뭐?
손 잡아주겠다고.
음, 아, thank you. 아.
<laughs> 손님 여기 많이 뭉치신 거예요. <laughs> 이게 찜질방 안마기랑 똑같은 수준이야, 여보. 어떻게 생각해?
똑같아, 똑같아.
거기 찜질방 안마기 갑자기 갑자기 또 이렇게 좀, <laughs> 좀 약해지다가 계속 밀당하잖아.
그러니까 오, 오 잘하네. 밀당 잘하네. 이제 밀당 맛집이다.
고객님 혹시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이제 없어요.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잠시만요.
예.
이런 거 하나 있어요.
뭐야?
당신의 입술.
안녕히 계세요.
여보, 여보 나 출출해.
응? 출출해?
여보 겨드랑이 왜 보여줘? 매력 어필하는 거야? 출출해 여보. 나 투뿔 한우 먹고 싶어. 여보 그러면 나 딸기.
딸기는 비싼데.
여보 그러면 그거 사줘. 그 초코과자 뭐지 그거?
비초비?
아, 비초비. 비초비 먹고 싶다. 어, 비초비 없어. 눈물 날 것 같아.
세상 나라 이런 표정으로 어, 비초비 없어 이런.
눈물 흘릴 뻔했어. <laughs>
있나? 있을 것 같은데?
빨리 찾아봐 비초비.
아, 저기 있다!
어디?
여기.
어디?
<laughs>
딸기요, 딸기. 딸기 맛.
여보 다 씻었어?
응.
여보, 내가 팩해줄 테니까 여기 누워볼래?
응. 응. <laughs> 왜? 누우라며.
주무시면 안 되세요. 여기 받치고 누우시고요. 어머, 귀여우세요. 세상에.
원래 이렇게 짱짱. 아.
머리가 크신 게 아닐까라는 조심스러운 추측해볼게요.
아.
스킨케어 먼저 하겠습니다. 피부 결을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어머, 피부가 정말 꿀이시네요.
꿀이라고요?
<laughs> 꿀이요, 꿀. 꿀이요, 꿀이요. 아니, 아니.
그냥 꿀. 이 아가씨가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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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스트 뿌릴게요. 입술도 여기 넣어주세요.
누가 고객 입술을 이렇게 잡나? 어디 지금
지금 올라갈 팩은 아이 패치라고 해서요. 고객님 눈가 주름이랑 다크서클 이런 고민 있으시죠?
없는데?
있으시죠? 이렇게 넣어야 되나? 처음 해봐서 모르겠네. <laughs> 이건가? 아니 반대인가? 어, 이거다. 사모님 이번에 올라갈 팩은 입술에 올라가는 팩이라 입 닫고 계셔야 돼요. <laughs> 웃으시면 안 돼요. 우리 사모님 거-, 건조하실까봐
응?
여기 좀 제가 케어해드릴게요. 시원하신가요?
음.
손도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잡고 마사지 해주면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음. 음.
일어나 보실게요, 고객님.
네.
어떠셨어요? 괜찮으셨어요?
네, 좋았습니다.
얼굴에 지금 광이 나요.
아, 그래요?
어머 세상에. 만족하셨나요, 고객님?
네, 만족합니다.
그럼 됐어요.
여보, 오늘 고마웠어.
응?
응?
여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아프지 마. 알겠지?
여보, 근데 오늘 맛있는 거 해준다 그랬지 않았어?
내가 조금 자신이 없어져서 시켜먹는 걸로 우리 대체하기로 했잖아. 아까 다 얘기가 된 부분인데 또 그걸 왜 꼬집어서 얘기를 할까 나는 모르겠네.
암튼 고마워.
아니야, 여보. 내가 더 고맙지. 내가 여보 익숙함에 뭐라 하지?
익숙함에 속아 소중, 소중함에, 소중함에 속, 아닌데, 익숙함에 속.
아, <laughs> 내가 익숙함에 속아서 소중한 걸 잃은, 잃은 기분이었어.
앞으로 잘해야겠지?
응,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 <laughs>
여보, 이제 인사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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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